안녕하세요. 영주부동산TV 채널의 송건익 소장입니다. 오늘 매물은 문수면 사무소에서 영주댐 가는 도로변에 길게 접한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전관리지역 700평으로 현재 논으로 사용 중이며 도로보다는 꺼져 있습니다. 맑은 서천과 모래백사장을 도로를 사이에 두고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꺼진 논을 도로 높이로 성토하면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로 향후 영주댐 관광지 개발 사업이 활성화되면 투자용으로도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오늘 매물은 평당 15만원으로 금액도 아주 저렴합니다. 좋은 땅 싸게 매입하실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상 영주부동산TV 송건익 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